아이고, 아이고,
귀여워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또말또말하네. 이제 네 마리 남은 거예요?
네.
아, 많이 나가네. 제 순놈이다.
네?
응.
뒤는.
예? 몰라.
<laughs> 시원하다, 시원해.
안 보여.
아이고.
<laughs>
이건 막, 막 열어도 되거든요. 저희가 이동하라고.
네네네.
네.
순놈이 누구누구야? 다운타운.
얘요?
예, 큰 애, 얘 순놈 하나고 한 명 더 있어요.
예.
<laughs> 여기 나오질 않네?
예.
<laughs> 음,
낯설어갖고. 네, 여기까지 따라와갖고 막,
노는 건데.
네, 장난 부리고 그래서.
음.
일로 와.
엄마 한번 골라봐.
이리 와봐.
누구로 데려갈지.
머시마, 머시마 얘예요?
어,
일단 털 긴 애 한 명이랑 봐야 돼요, 한 명.
이-
보자. 봐봐. 나야?
남자, 어, 남자.
네, 남.
너 우리 식구 될 거야?
<laughs> 하나는 누구지?
응? 모르지. 가자.
얘로? <laughs> 바로?
얘가 제일 크네. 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 바로?
아이고, 어떻게 해. 너무 형들이랑 헤어져서 어떡하지?
얘가 제일 발달이 있어요.
하나 더,
예, 아니, 둘 데리고 가서 갖고.
하나 더, 하나 더 보고 싶은데. 어휴, 저거.
음, 아이고, 귀여워.
<laughs>
쟤 도망가네. 뭔가 안 와.
아, 저리로 들어가셔도 돼요. 일로 가서 들어가서 지내도 돼요.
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희한해. 아이고, 가을이야.
털복숭이.
제리, 봐봐. 야, 제리야, 네 동생 봐봐.
<laughs>
얘 어때? 봐봐. 아이, 아이, 제리야, 봐봐.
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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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사료 냄새 맡았어.
애기 좀. 야, 봐봐. 응?
<laughs>
어때? 네 동생?
아, 쟤도, 쟤 수컷이다, 얘도. 맨 앞에 있는.
응, 얘가 더 커.
응. 쟤도 귀엽네.
아이고, 귀여워.
얘는 털이 길다.
응, 가자, 가자, 가자. 잘 살아. 좋은 데 가.